반갑습니다. 유튜브, 카카오스토리, 아프리카TV 시청자분들, 모든 시청자분들, 오늘 BJ카이가 1년에 있을까 말까 하는 방송, 카이의 본계정, 카이의 본계정의 Kwitz 탈퇴 사건 이후로 처음으로 이 계정의 바늘을 이렇게 대량으로 까보는 방송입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짠돌이기 때문에 상당히 캐시를 안 지르지만 오늘 이렇게 힘들게 바늘, 이벤트 매직 바늘 128개나 노가다 방송으로 모아놔가지고 이렇게 바늘을 152개나 모아놨는데요. 네, 이 추석 체크 이벤트, 그리고 뭐 이 레벨업 이벤트, 뭐 추천 이벤트, 뭐 클랜전 이벤트, 또 추억팩 뽑고 선물로 받은 11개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바늘이 모아졌고요. 자, 오늘 이렇게 진지하게 키위츠를 조금이라도 따라잡기 위한 풀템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전 지금부터 이 까이 계정을 풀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자, 오늘 레전드 영상 찍어야 됩니다. 자, 명령자님께서 초콜릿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일단 운세 좀 보자. 자, 오늘의 운세 좀 볼까요? 자, 오늘의 운세는, 아, 세 번째 좋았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번호다. 세 번째 좋았어. 히히히. 세 번째 갑니다. 야, 좋아요. 근데 여기서 미리 말할 게 있습니다, 형님들. 뭔지 아세요? 슈퍼매직 바늘에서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뽑고 싶어하는 무기들 항상 이거 아니, 이거지 않습니까? 캡틴 제컬의 캡틴 크로의 캡틴 크로 사건, 캡크랍, 캡크보, 캡스, 캡시크샤, 캡납, 캡보잖아요. 하지만 저는 형님들 캡보, 캡크보 있고요, 캡스망 있고요, 캡크샷 있고요, 캡납 있고요, 캡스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 슈아페까지 있습니다. 망토도 있고요. 결론적으로 내가 뽑아야 되는 거는 이런 것들이 아니야. 내가 뽑아야 되는 거는 슈페리얼 파워팩 같은 거 무제한이랑 코고샤, 버스라이프 무기를 뽑아야 돼요. 또는 배겨. 야, 나 이거 뽑고 싶어요. 괜찮아, 저거. 저 갖고 싶어. 야, 일단 얘들아, 일단은 이 200 네바가 가장 안 좋으니까 이거부터 뽑을게요. 예, 이벤트 매직판들이 제일 안 좋잖아. 그러니까 이거부터 뽑을게요. 자, 갑니다! 어제, 나 어제 슈아페 뽑았거든, 얘들아. 나 어제 다른 분 계정에다가 슈아페 뽑았는데, 오늘 진짜 슈아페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나 슈아페 있구나. 아, 뭐 하는 거야, 가이야. 가자! 야, 처음부터 121, 필 좋아요. 필 좋아요. 예. 야, 무제한이, 아, 두 번째 무제한이죠. 두 번째 무제한. 잠수한 잠깐 121 나이스. 합성 갑니다. 일단 합성 갑니다. 합성 갑니다. 아, 트론스, 아, 무기 무제한 좀 나와라, 제발 좀. 김모띠. 와, 두 번째 자꾸 무제한 나와요. 두 번째 한번 가볼 거야. 와. 여왕 버블스터, 아, 펭귄 코스튬 첫 번째 무제한 있습니다. 케이블스토십, 아니야, 운세, 나 어제 운세들을 뽑아가지고, 나 어제 운세에서 수업해 뽑았거든? 오늘도 한번 운세 한번 믿어보자. 운세에서 최소한 무제 한 개 뽑아야 된다.
일단은 번호 이따 받을게요. 일단 운세 들어가 봅니다. 아, 슛이라도 뽑아라, 진짜. 슈팅스타 스나라도 뽑자. <gasps> 무제한 안 나오고 있어. 아, 힘들게 말하는데, 진짜. 운영자님, 저 계정 해킹당했잖아요. 예, 솔직히 뽑아야 됩니다. 좋은 거 하나쯤. 아, 부들부들하네. 와, 코드 자꾸 무제한 뜨면 개이득인데. 아, 황금동안 무제한 뜨면 좋은데. 이걸 리그로 할 때 쓰면 되는데. 어, 배경 다섯 번째입니다. 아, 배경 놓쳤다. 나 이거 저기 목표인데. 아, 배경 놓쳤다요. 콩돌이 두 번째 놓쳤습니다. 두 번째 갑니다. 아, 노답이네요. 플라즈마 120 좋아요. 120 합성하면 되니까 합성할 거야. 120이라도 많이 많이 떠라. 합성하면 되니까. 아, 무제한, 야, 무제한 3개나 있어. 무제한 왜 이렇게 안 떠? 나이스 무제한, 아니, 120. 근데 무제한 안 뜨네. 부들부들. 나이스 121 또 121 좋아요. 네 번째, 두 번째 무제한 있어. 아, 에바다. 다섯 번째 갑니다, 그러면은. 네 번째 갑니다. 121 좋아요. 호이자! 아. 제발, 무제한, 야, 무제한 안 나와. 지금 몇 개 까냐, 나 지금? 나 지금 30개 이상 깐 거 같은데 무제한이 안 나오고 있어. 약간 좀, 아, 서머비치 놓쳤다. 아, 좀 불안한데 설마, 나이스가 아니야. 또 별로 안 좋아. 피크닉 플라워, 예. 좋지 않아. 뭐야, 이거. 피크닉 플라워? 피크닉 플라워. 부글류 하나 뽑았다. 오케이. 나 부글류 없었어. 좋아. 괜찮아. 긍정 파워. 긍정 파워. 자, 일단 무제한 뽑았으니까 이제 두 번째로 합니다. 어? 나이스! 드디어 빌 나왔다. 야, 금방 벌써 무제한 뽑았다. 병사도 제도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와. 드디어 느낌 왔죠? 코튼, 야, 여기서 이제 무기 나온 거 좋은 거야. 와, 스나이퍼, 코튼 스나이퍼 나왔어야 되는데. 121 좋아요. 합성하기야. 합성으로 무제한 많이 뽑아야지. 2번 좀, 오케이, 2번 해드릴게요. 자, 스마트 검증님 5번. 아이고, 21일 노답이에요. 우리 티모가 다섯 번째. 라이트닝 노답이죠. 나이스 패스리폰, 아니, 어차피 있어. 필요 없네. 네 번째, 오케이, 네 번째가 많아. 아, 네 번째가 많아. 아, 이거래, 이거 저 괜찮은데, 저거 보조. 괜찮은 보조인데. 아, 놓쳤네요. 형님들 때문에. 아, 시청자분들이 말하는 하면은 이상한 거 뽑힌다니까. 첫 번째, 오늘 세 번째, 다섯 번째에서 무다 뽑았으니까, 나이스 121. 120이라도 오질나게 나와라.
아, 에바다. 똥개랍. 똥개랍 나왔죠. 아, 뭐냐, 진짜 무제한이 두 개밖에 안 나왔네. 개분인데, 이거. 121 좋아요. 슈퍼노골단 좋아. 좀 힘든데, 이거. 나이스! 와우! 코튼 라이플 좋아요. 야, 이벤트 매직 바늘 벗으면 개이득이죠. 나, 나이스. 쓸만한 라이플이에요. 버스 라이플보다 안 좋지만, 나한테는. 좋았어. 아, 코튼 라이플 좋아요. 아, 나이스. 좋다. 나한테는 이제 코튼 사건이 남았다. 백여호도 남았다. 채팅창에 안 나오냐, 나? 채팅창에 무제한포만 나오지 않냐? 자, 무제한 세 번, 1, 2, 3. 아, 안되겠다. 열로 간다. 나이스 버스 121 무제한 나왔어야 되는데. 아쉽다. 용기병. 세 번째네요. 더골람 나와라. 나이스 슈팅스타. 아, 백여호 놓쳤다. 아, 백여호 두 번 나왔어, 지금. 일단 슈팅스타 라이플. 괜찮은 라이플이죠. 오케이, 무제한 좋았어. 아, 천만비치 놓쳤다. 122, 아, 서큐비스 놓쳤고요. 잠시만, 여기서 부금 좀 바꾸자. 자, 계속해서 뽑아봅시다. 두 번째, 아, 오늘 무제한이 안 뽑은 번호가 두 번째, 네 번째였지, 네 번째. 가자! 아이고, 나와라, 무제한. 이쯤에서 나올 때 됐지 않냐? 와, 무제한 3개 떴습니다, 또. 와, 무제한 2개, 왼쪽에. 꼭 내가 뽑으면 그 번호 안 뜬다니까. 어차피 이벤트 매직 바늘이라 딱히 기대할 게 많이 안 나오네요. 파워팩 나와라, 파워팩. 아, 서큐비스 줬어요. 잠시만, 파워팩 있냐, 여기? 슈페리어 파워팩 하면 개이득이다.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슈페리어 파워팩이야. 슈페리어 파워팩 노린다. 야, 미트리 속금 좋다던데, 사용해가지고. 아, 제발, 제발. 5번 하면 이거 샷. 오케이, 5번 갑니다. 무제한 3개 나왔어, 방금 전에. 아, 안 나오는데요, 무제한이. 아, 다섯 번째 서머비치 저것도 괜찮은 의상인데, 그쵸? 제발 좀! 나 배경호 또 놓쳤어! 첫 번째에도 나오잖아, 배경호 자꾸! 첫 번째로 쭉쭉 가면 안 되겠습니다. 자꾸 배경호가 첫 번째로 뜨네요. 아니, 백여호 진짜. 아, 백여호가 왜 이렇게 안 뜨니? 자, 현재 시청자가 160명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추천 버튼 안 누르신 분 빠르게 추천 버튼 빨리 눌러주세요.
자, 아무거나 못 잡는다고? 아무거나? 오케이, 아무거나. 마음을 놓고. 마음을 편히. 자, <gasps> 마음을 편히 하니까 잠수함 라이플 무제한을 바로 뽑았습니다. 좋아요. 무제 하나 건졌고. 플레이 보조 모션 나이스. 폭탄 3개 던질 수 있어. 하지만 캐폭이 없다는 점. 자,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마우스 흔들다가 갑자기 랜덤으로 쑥 뽑아볼까요? 호이자. 아, 안된다. 야, 솔직히 근데 본전은 코트나이프밖에 못 뽑았다, 솔직히 본전이. 오케이, 브루트 스나이퍼. 아직 본전 안 나왔다. 두 번째 샷건 아쉽습니다. 첫 번째. 아, 나 진짜 100호 갖고 싶은데 100호 좀 나와라. 형님도 100호 나와야 됩니다. 100호 안 나와요. 다섯 번째 코골 갑니다. 야, 이거 무제한 나오면 개이득인데 무제한이 안 나왔어. 버스 라이플이 네 번째에서 나왔어. 아, 다섯 번, 와, 무제한 또 3개 나왔네요. 아니, 딱히 무제한은 못 뽑아. 이 주작 오지네, 이거. 자, 마지막 5개는 차례대로 가보겠습니다. 5. 두 번째 이글아이 사건이네요. 아, 나 진짜. 3, 2, 아, 잠깐, 3, 2, 121, 1. 아, 이벤트 매직번을 다 썼습니다. 퍼피 샷건 120 많이 뽑았어요. 그래도 121로 이거 합성하면 될 것 같아요. 자, 14개 남았는데요. 자, 지금부터가 본전 아니겠습니까? 메가트론 뽑아볼게요. 메가트론 갑니다. 자, 메가트론 뽑아볼게요. 두 번째 갑니다. 다로님께서 두 번째. 아, 데빌 부스터. 이번에는 시청자분들이 지적해주는 번호 뽑아볼까요? 자, 가자. 다섯 번째. 아, 이상해. 아야이씨. 자, 팡팡님께서 네 번째. 아, 트롤 같네, 정말. 마법사님께서 4번 어깨 갑니다. 야, 무대 안 뜨죠. 5번 각, 지난 지인님께서 5번. 야, 노답이네요. 초이님께서 2번. 아, 2번, 한 번 더. 아이고, 좋은 게 안 나와요. 망했어요님 2번. 망했어요, 분명. 역시 망했어요. 5번 각이, 오케이, 5번 각 갑니다. 5번 각이래요, 저분이. 아이고, 정말 5번 각, 야, 정말 5번 각. 버파트님께서 1번 갑니다. 아이고. 자, 3번 갑니다. 3번. 오케이, 3번이 많아요, 3번.
아워 플레이드! 야, 와, 무제 하나 못 봤어. 자, 하지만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예. 좋고요. 첫 번째 갑니다. 가자! 와, 정말, 오늘 바늘 그냥 개쓰레기, 그냥 상수레기, 그냥, 아이, 자, 방송 보시려면 빠르게 추천 눌러주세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추천 부탁드려요. 추천. 자, 오늘의 마지막 운세를 믿어볼까요? 세 번째로 쭉쭉쭉쭉 뽑아볼게요. 와, 불. 제발 좀! 좋아요. 천천히 가자. 너무 빨리 뽑아서 그런가봐. 너무 빨리 뽑아서 그런가봐요. 아, 안되겠다. 오케이 하나 있는데, 아야, 오케이는 개뿔, 쓰레기가. 세 번째로 쭉 해볼게요. 어쩌면은 이 두 개 중에서 나올 수도 있어! 와, 제발 마지막! 와! 와, 찌리대요. 야, 키모띠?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 합성해보면 알 수 있어. 합성, 강화 키트 간다, 오케이. 강화한다, 강화한다. 안 되겠다. 강화 어디 갔냐. 합성할 거야. 나 지금 풀벨 됐다. 안 되겠다. 나 오늘 합성으로 본전 뽑는다. 안 되겠다. 합성으로 본전 뽑는다. 그리고 오늘 이거 한다, 이거. 이거 7,800개 하려면 얼마야 되냐, 이거? 7,800개 하려면 얼마야 되냐, 이거? 잠깐만요. 7,800개 얼마야? 이거 안 팔아, 이거? 상점에서 팔지 않나, 이거? 이거 상점에서 판다고 하지 않았어, 이거? 이거 상점에서 안 파냐, 이거? 상점에서 안 팔아, 이거? 아, 캐시 아이템 구매를 해야 되는 거야? 어! 354점! 야, 이거, 장비 가면 힘들겠다 하는 거, 이거. 자, 일단은, 여러분들, 바로 합성 갑니다. 자, 일단은 122만 오지기 일단 합성 갑니다. 예, 122 오지기 합성 갑니다. 이거 빼버려, 이거. 강화 방송 갑니다. 자, 합성 갑니다. 오늘 합성 오지게 한다. 합성 오지게 하자. 합성 오지게 한다. 와, 나이스! 무지한 나이스! 오케이, 깔끔하다. 무장 뽑았어. 자, 한 번 더 간다, 합성. 나이스. 처음부터 무장 뽑았어요. 필 좋아, 필 좋아. 오늘 필 좋아. 여기서 본전 가는 거냐? 여기서 본전 뽑는 거야, 카이? 자, 본전 뽑자, 제발. 슈팅스타 나오면은 나 진짜 간다. 와, 나오긴 나오는데 371 좋았어. 캐시 질를 거야. 간다, 오늘만큼은 현질로 가자. 문상 간다, 문상. 만원어치 간다.
뭐지? 기모띠 좋았어요. 10만원 질렀다. 자, 10만원. 강화 간다. 아니, 강화가 아니야. 자, 가자. 자, 오늘 합성 오지게 하는 거야. 자, 120일 나와. 120 어디 갔어? 이거랑, 이거랑. 야야, 좋은 거 해볼까? 좋은 거 길이만? 야, 좋은 거 길이만 해보자, 한번. 이거 빼버려봐, 이거. 아니야. 슈팅스타는 좀 안전빵에서 해야겠다. 아, 슈팅스타는 좀 안전빵에서 해야겠다. 이거 일단 빼라. 좋은 거 일단 빼자. 일단 좋은 거 일단 빼라. 일단 썩은 거만 일단 해보자. 일단은 썩은 거만 해야 돼. 일단은. 오케이. 일단은 60일짜리만 해보자. 일단은 이렇게. 얘네들을 일단은 기간제를, 얘네들 일단 기간을 늘려버려. 가나요? 강화키트. Nice! Red nice! Red 뽑았습니다. 레드 뽑았어요. 자, 필 좋아. 레드 하나 뽑았다. 자, 한 번 더 가자. 오늘 강화 오지게 하는 거야. 나이스! 레드. 근데 또 레드 떴어. 부들부들하죠? 자, 이쯤에서 이제 좀 좋은 것들을 해야겠죠, 이제? 이쯤에서, 뭘로 할까? 이렇게 할까? 뚜뚜뚜뚜 간다! 갑니다! 와, 455일이야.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정말 무자는 가야 돼. 나 슈팅스타 무자 뽑아야 된다, 진짜. 벌써, 야, 너무 비싸다. 자, 이거, 여기서부터 이제 좀 머리 좀 써야겠다, 이제. 일단은, 짤짜리들을 기간을 높여서 1400일을 넘기는 게 좋죠? 일단 그렇게 해야겠죠? 일단은 짤짜리들, 이렇게 썩어 빠진 것도 일단은 합성해가지고 기간을 늘려야겠지? 아, 155일이야. 기간이 짧은 것끼리 하니까 이렇게 높진 않네. 하지만 일단 기간 제가 높은 거 말아봤을 게 일단은 좋았어. 근데 이렇게 하면 현질 겁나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난 이런